상처가 곪아서 고름이 가득 찼을 때 의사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의사는 그 고름 위에 연고를 바로 바르지 않습니다. 의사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조금 고통스럽더라도 이 상처 부위를 열고 그 안에 있는 고름과 오염된 조직들을 완전히 긁어내는 것입니다. 그게 첫 번째로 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이 과정은 매우 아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름을 빼내지 않으면 상처는 결코 낫지 않고 속으로 더 깊이 썩어 들어갈 뿐입니다. 나쁜 것을 완전히 제거해야만 비로소 새 살이 돋아날 수 있는 치유와 회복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로 가득 채우려면 내 속에 죄악된 그 자아를 완전히 제거해서 깨끗이 비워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비움, 비움은 포기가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을 모실 공간을 만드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우리는 채움을 위한 비움이라는 설교 시리즈를 통하여서 내 자아를 주님께 내려놓고 비울 때 비로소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대해서 앞으로 삼 주 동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손에 있는 것을 놓으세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야생 원숭이를 어떻게 하면 쉽게 잡는지 아십니까? 야생 원숭이? 옛날에 원주민들이요, 이 야생 원주, 어, 야생 원숭이들을 잡을 때 그 원숭이의 주먹 하나가 이렇게 간신히, 간신히 들어갈 정도의 크기의 입구가 있는 유리병 안에다가 바나나 같은 거, 원숭이들이 좋아하는 것을 넣어놓는답니다. 그리고 그것을 원숭이들이 자주 다니는 곳에 딱 거기 단단히 고정시켜 놓기만 하면 그러면 된답니다. 그러면 이제 원숭이가 와서 그 유리병 안에 손을 집어넣고 그것을 딱 움켜쥡니다. 그리고 손을 꺼내려고 하는데 무엇인가를 움켜쥐었기 때문에 병에서 그 손을 빼낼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사냥꾼이요, 원숭이를 잡으러 와도 그는 도망가지 못합니다. 손에 쥐고 있는 그 음식을 놓기만 하면 얼마든지 병에서 손을 빼고 도망갈 수가 있는데 사냥꾼에게 잡히는 그 순간까지도 이걸 놓지 못하고 꼭 이렇게 움켜쥐고 있다가 결국 사냥꾼에게 잡히고 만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네 인생은 네 거니까 꽉 붙잡아. 네 권리를 주장하고 네 목소리를 높여야 돼. 절대로 누구에게도 그것을 빼앗기면 안 돼. 그래서 우리는 내 계획, 내 자존심, 내 지식, 내 돈, 내 시간, 내가 맺어왔던 인간관계, 이런 것들을 꽉 쥐고 살아갑니다. 혹시라도 이것을 놓치면 큰일 날 것처럼 꽉 쥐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에게 그 손에 쥐고 있는 것을 내려놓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의 핵심인 내려놓음입니다. 내려놓음. 우리는 믿음의 형제자매들에게서 네 자신을 내려놓으라 라는 이 권면의 말을 자주 듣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이 내려놓음은 무책임한 체념이 아니라 우리 삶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내 삶의 주도권을 위탁하는 신뢰입니다. 그래서 잠언 삼 장 오 절부터 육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주님을 의뢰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예수님도요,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려놓는다라는 것은 내 인생의 운전대를 내가 꽉 잡고 불안하게 운전하는 대신에 가장 안전하고 완벽한 운전자이신 하나님께 내 인생을 넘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내 인생을 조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내려놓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좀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려놓음은 하나님의 뜻을 붙드는 시작입니다. 내려놓음은 하나님의 뜻을 붙드는 시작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요, 삶의 익숙함을 내려놓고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만 붙들고 눈에 보이는 익숙하고 편안한 고향을 떠났습니다. 모세는요, 애굽, 애굽 왕국의 엄청난 특권을 내려놓았기 때문에 광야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로 빚어질 수 있었습니다. 동정녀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그녀는 자신의 모든 계획과 손가락질하는 그 사람들의 시선들을 다 내려놓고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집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그 위대한 순종으로 응답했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 속의 인물들이 손에 쥔 것을 놓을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이유는 눈앞의 조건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더 크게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내려놓음 속에서 그 순종에 필요한 은혜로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광야에 있을 때 만나의 법칙을 배웠습니다. 만나의 법칙. 내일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오늘의 만나를 쌓아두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여지없이 썩어서 벌레가 생겨버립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신 이 훈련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어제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오늘의 하나님이시며 내일도 동일하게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라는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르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 전체를 한 번에 보여주시지 않았습니다. 인생을 전부 다, 전부 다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았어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써 한 걸음 한 걸음을, 오늘 한 걸음을 내디뎠을 때 딱 그 한 걸음만큼의 빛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춰주십니다. 우리가 나의 인생 전체를, 즉 나의 미래까지 이미 나의 인생 전부를 다 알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필요가 없죠. 다 알고 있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이끄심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함도 우리는 없을 것입니다. 내려놓음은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산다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믿음의 태도예요. 내가 미래를 통제하려는 그 조급함을 내가 내려놓, 내려놓을 때 하루치의 은혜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충분하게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갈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여라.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로 묻고 작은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딜 때 그 하나님의 뜻이 점점 더 밝아집니다. 순종이라는 것은요, 모든 것이 다 이해된 후에야, 다 내가 이제 이해했어요, 그래서 마지못해서 움직이는 것이 순종이 아니라 진정한 순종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저 먼저 내딛는 용기 있는 발걸음입니다. 그게 진정한 순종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요, 아브라함의 순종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고 장차 자기 몫으로 받을 땅을 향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했지만 떠난 것입니다.
이게 순종이라는 거예요. 어디로 갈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떠나라 하시니 그냥 떠나는 것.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신뢰하고 그냥 떠나는 것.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순종이다라는 거예요. 네가 떠나면 내가 네 길을 이렇게 이렇게 밝혀 보여줄 것이고, 네가 어디 가서 정착할 수 있고 어디 가서 너가 자손을 얻을 수 있을 것이며 앞으로 네 인생이 이렇게 될 거야라고 하나님이 다 알려주셔서 아브라함이 떠난 게 아니라 한치 앞도 알 수 없지만 떠나라 하시니 떠납니다. 그게 순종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내려놓음이라는 것은 신앙의 끝이 아니라 시작이고요, 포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 내려놓음은 예수님의 성품을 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품. 우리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크게 부딪히는 질문이 뭐냐면, 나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닮을 수 있을까 아닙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목사님들을 통해서 하는 얘기가 뭐네요? 뭐예요? 저도 가끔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을 하지만, 그리스도의 충만함에 이를 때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성숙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예수님을 닮을 수 있을까? 우리는 항상 그걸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닮기 위한 핵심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자기 비움입니다. 자기 비움. 자기를 내려놓는 것. 그런데요, 이 비움이라는 것은, 자기를 내려놓는다라는 것은요, 결코 내 권리를 빼앗기는 패배는 아니에요. 그것이 패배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 때문에 스스로 권리를 내려놓는 자유이자 승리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한 당신의 그 크신 사랑으로 하나님으로서의 권리를 포기하셨고 자기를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런 행동에 대해서 바울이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부터 칠 절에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네 자신을 실현해라, 네 꿈을 쟁취하여라, 더 높은 자리에 오르라라고 속삭이지만 주님은 전혀 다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세상은 움켜쥐는 것을, 갖는 것을 성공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내려놓는 것이 승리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내려놨다고 해서 결코 예수님이 당신의 신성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잖아요. 내려놓았다고 해서 그분의 정체성이 없어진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정체성, 하나님이라는 그 정체성, 정체성, 정체성을 예수님이 포기한 것은 아니에요. 권리를 포기하신 거죠.
그분은 오히려 아버지의 뜻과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에 자발적이고 주권적인 선택으로 스스로 낮아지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위대한 선택이 십자가의 순종으로 이어졌고 하나님께서는 그 낮아지심, 그 순종을 지극히 높여서 만유의 주로 예수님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팔 절부터 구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승리의 길이었습니다. 세상은, 세상은 십자가를 가장 치욕스러운 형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렇게 사-, 세상 사람들은 불렀지만 하나님은요, 그 낮아지심을 가장 큰 영광으로 바꿔버리셨습니다. 우리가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채워주십니다. 내가 움켜쥐던 자리에서 그 손을 놓으면 하나님은 그 빈자리에 은혜와 평강 그리고 주님의 영광을 가득해서 우리에게 채워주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내려놓는 자리에서 하나님은 그 내려놓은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크심을 우리에게 나타내십니다. 내가 나를 붙잡고 있으면 오히려 나는 작아지지만 내가 나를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오히려 나를 들어서 크게 사용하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내려놓음은 섬김으로 드러났고 그 섬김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예수님은 요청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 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남의 발을 씻겨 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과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여러분, 이게 주님의 길입니다. 권위는, 권위라는 것은요, 특권이 아니라 섬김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려놓음은 섬김의 시작입니다. 내가 내 권리를 주장하는 순간 나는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없어요. 그러나 내가 나를 내려놓을 때 주님이 보여주신 그 섬김의 본을 우리는 따라서 살 수 있습니다. 그것이 곧 예수님의 성품을 닮는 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을 수 있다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어요. 나를 내려놓는 것이 우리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는 것이다 라고 우리 이렇게 배웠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나의 자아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세 번째, 내려놓음은 영원한 상급으로 이어집니다. 자, 보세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나의 자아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물었잖아요. 어떻게 하면, how, 어떻게 하면에 대해서 물었는데 지금 세 번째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영원한 상급으로 이어집니다 라고 얘기해요. 질문과 대답이 좀 다르죠? 들어보십시오. 보세요. 우리는 현재라는 나의 관점과 시각을요, 영원한 상급으로 돌릴 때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관점이요, 나의 관점이 현재에 있으면 우리는 내려놓을 수 없어요. 그런데 영원한 상급에, 영원한 영원한 상급에, 영원한 상급에 내 관점과 내 시선이 돌아갔을 때 우리는 비로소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죠. 움켜쥐라, 움켜쥐어야 한다. 더 모아야 한다. 그래야 네가 더 안전하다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다릅니다. 내려놓으면요, 여러분, 내려놓으면 내가 내려놓겠다고 의지, 의지를 갖고, 갖고 있다고 해서 내려놓는 게 아니라 내려놓으면 의지가 아니라 관점이에요. 내 관점이 어디를 바라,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내가 내려놓을 수 있는가 없는가, 그게 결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작고 어두운 방 안에서 촛불 하나만 밝히면, 밝혀, 촛불 하나만 있어도 그 방 전체를 환하게 밝힐 수 있어요. 촛불 하나만 있으면 돼요. 방 하나 밝히는 거는. 그런데 그 작은 촛불을 들고요, 환한 태양이 있는 광활한 밖으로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 불빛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에서 그토록 소중하게 붙잡고 있는 계획, 자존심, 나의 재물, 심지어 우리의 염려까지도 영원이라는 하나님의 태양빛 아래에서는 그 빛을 잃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태양 아래에 있는 촛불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요, 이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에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보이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봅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잠깐 있다가 사라질 세상의 것들에 고정되어 있는 한 우리는 결코 그것들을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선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약속으로 옮겨질 때, 나의 시선이 그곳으로 옮겨질 때 비로소 우리는 이 땅의 것들을 가볍게 여길 수 있고 우리는 자유롭게 내 손을 펼 수 있는 그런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후반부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바울에게 세상의 모든 자랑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기꺼이 버릴 수 있는 배설물에 불과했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붙잡을수록 안전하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오히려 내려놓을 때 채워지고 포기할 때 더욱더 풍성해집니다. 결국 내려놓음은 억지로 버리는 행위가 아니라 비교할 수 없이 더 가치 있는 것을 내가 발견했기 때문에 기꺼이 손을 펴는 것, 이게 진정한 내려놓음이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설교 처음에 말씀드린 원숭이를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설교 처음에 유리병 속에 바나나를 놓지 못해서 수, 스스로 잡혀버린 그 어리석은, 어리석은 원숭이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 모습이요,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라는 드넓은 세상을 약속하시는데 우리는 손에 쥔 이 작고 썩어 없어질 바나나 하나, 하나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놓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원숭이가 병 속에 있는 먹이를 놓지 못해서, 이거를 놓지 못해서 잡히듯이 우리는 나의 계획, 자존심, 시간, 관계를 놓치면 큰일 난다는 불안감 때문에 움켜쥐고 있다가 나의 영혼이 묶일 때가 있어요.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묻고 계십니다. 지금 네 손에 쥐고 있는 것이 정말 그만한 가치가 있느냐? 네가 그토록 불안해하며 붙잡고 있는 너의 계획, 너의 자존심, 너의 상처, 너의 염려가 나보다 더 크냐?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용기를 내서 내 주먹에, 내 손에 있는 그것을 펴서 내려놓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옥죄고 있는 것이 지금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끝까지 붙들고 있는 나의 바나나는 무엇입니까? 이제 그만 그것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려놓음은 끝이 아닙니다. 내려놓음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것을 내려놓을 때 그 빈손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계획을 내려놓을 때 그 빈자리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채워집니다. 우리가 우리의 상처와 교만을 비워낼 때에 그 빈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과 사랑이 강물처럼 흘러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의 모든 것을 가장 안전하신 그분의 손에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를 책임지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고 가득 채우시고 주님의 충만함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